예, 오늘 주제는요, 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그 주제를 가지고 예, 말씀을 나누고 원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새마을운동. 새마을운동이 천구백칠십 년도 박정희 정부를 통해서 새마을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건 어떤 목적이었습니까? 농어촌 현대화, 그 다음에 국가 경제 발전, 또 그 다음에 근면, 자조, 협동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새마을운동 했어요. 그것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새 마음, 새 정신을 보여주셔야지 좋은 운동이 일어납니다. 꼭 일어나요. 하나님 오늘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 교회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 뭐를 합니까? 오십의 기적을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마음 가운데 굳어져 있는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새 영과 새 마음을 부어주시고 새롭게 만들어 줄 믿습니다. 새롭게 회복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성령하고 계십니다. 오십이 기적에 대한 의미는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하여, 세상의 죄를 대하여, 육신의 정욕에 대하여, 우리 연약한 모든 죄를 대하여, 우리의 모든 저주와 질병에 대하여, 우리의 모든 문제에 대하여 피 흘리시고 장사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후부터 그날 오십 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을 보면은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시겠다는 그날, 즉 오십, 오순절 날에 모든 것이 창조주의 예수님의 성령을 가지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 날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십 일이면 굉장히 중요해요. 요한복음 우리가 십사 장 이십 절을 볼까요? 시작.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은 너희가 알리라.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날입니다. 그날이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간 날입니다. 그날에 우리가 예수님 함께 하나 되어 연합된 날입니다. 그래서 오십의 기적 때에는 새 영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새롭게 시작한 날입니다. 또한 오십의 기적에는 예수님의 새 일을 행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다니엘 이십 일보다도 사십 일 작정기도보다도 오십 기도에는 성령 우리에게 새 영을 가지고 오셔서 새 영, 새 명을 넣어주셔서 놀란 일을 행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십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십의 기도에는 소망을 가지고 기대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 놀란 역사가 어떻게 경험하고 체험하고 될 줄 믿습니다.
예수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한번 볼까요? 에스겔 삼십육, 이십육 절 볼까요? 시작. 또 새 영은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은 너희 속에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하고 굳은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굳은 마음이 있어요. 굳어진 마음이 있어요. 마음이 딱딱한 마음이 있어요. 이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성령이 오시면 부들부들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서로 사랑하게 될 줄 믿습니다. 내 마음 딱딱하니까 용서가 안 돼요. 축복이 안 돼요. 격려가 안 돼요. <laughs> 새 영을 부어주시면 새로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와야지 새바람을 부어주신다니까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구 절 볼까요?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정녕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보라, 내가 새 일을 한다고. 새 일을 행하실 분이 오셔야 돼요. 내 안에 성령이 오셔야 돼요. 그날 오순절날 성령이 오셔서 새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오십이 절도 마찬가지. 주님은 우리 굳은 마음을 제해 주시고 새 일을 행하겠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이 절 굉장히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새 일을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실까요? 우리가 십자가에 나가 우리의 자아를 못 박아야 돼요. 장사하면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런 자아가 문제거든요. 내 자아가. 내 자아가 모든 걸 가로막고 있어요. 하나님의 오신 것을 가로막고, 하나님 은혜에 오신 걸 가로막고, 이놈 자아가 죄를 짓게 만들고, 이 교만하게 만들고, 이 자아가 다 하나님을 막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자아가 십자가에 나가서 못 박으면, 장사 지내면 그때부터 주님이 새 일을 행하십니다. 기적을 부르십니다. 할렐루야. 나도 내 삶을 바라보면 내 자아가 문제더라고. 그래서 저는 날마다 날마다 이 자아를 박살내기 위해서 십자가에 나갑니다. 교만함도 십자가에 나갑니다. 음란함도 십자가에 나갑니다. 미움도 십자가에 나갑니다. 미, 또 여러 가지 나 비판도 십자가에 나갑니다. 다 못을 박아버려야 돼. 할렐루야. 나도 모르게 속에서 이렇게 심판하고 이렇게 정죄한 것도 있잖아요. 말은 않지만, 말을 못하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십자가 나서 이걸 장사를 해야 돼요. 할렐루야. 끝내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십자가 보면 뭡니까? 나는 예수님께 이미 십자가에 함께 죽었다. 내 안에 사신 오직 예수다. 그걸 받아들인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 기독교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십자가 복음을 가지고 살지 않으니까 늘 내가 나오고 나의 막 나의가 모두 나, 내가 나오는 거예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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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탄 그러죠. 아, 네가 네가 최고야. 지가 최고야. 네가 제일로 최고의 제일이야. 그렇게 마귀는 우리를 부추깁니다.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속아 넘어간다고요. 그럼 마귀의 이 전략에, 마귀가 만드는 프레임의 전략에 넘어간단 말이죠. 절대로 저와 여러분들은 속지 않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또 예수님 우리에게 새로운 정신과 새로운 마음을 부어넣어서 내가 광야의 사막에 이르내며 내어줄 것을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절부터 시작. 장차 들짐승 사람과 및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예수 우리에게 새 영과 새 마음 부어주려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혔으면 그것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를 가지고 십자가 나가야 돼요. 나가서 나의 죄를 자백하고 내 죄를 죄사함받고 내 죄를 하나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그러면 성령이 오셔서 일할 줄 믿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길을 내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성령이 오셔서 생명을 주셔야 되고, 성령이 오셔서 능력을 주셔야 되고, 성령이 오셔서 치유를 주셔야 되고, 성령이 오셔서 축복을 주시면 사망강이 넘칠 줄 믿습니다. 사망강을 내는 거, 사망강에 우리가 사망강은 어떤 곳입니까? 물이 없는 곳이에요. 살기 힘든 곳이에요. 그러나 물을 내줘야지 살 수 있거든요. 우리 삶도 주님이 길을 내주셔야지 우리가 살 수 있거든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과 막혀있으면 절대적으로 길을 낼 수가 없는 것이에요. 길을 낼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 나가서 내 죄를 완전 회개 자백하고 내 죄를 못을 박아버리고 장사 지내버리고 이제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겠습니다. 예수의 힘으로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공고하심으로 살겠습니다. 예수의 도우심으로 살겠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저 죄를 느끼면 주님이 그때부터 일하기 시작합니다. 교회도 부흥도 마찬가지예요. 목사가 일하는 거 아니에요. 성도가 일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이 일하시도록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 십자가에 가서 내가 나를 못을 박아버려야 돼요. 내 노력을 못을 박아버려야 돼요. 내 모든 내 견해를 못을 박아버려야 돼요. 내 힘쓰는 모든 것을 못을 박아버릴 때 주님이 그때부터 내려 계신 주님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이 교회를 부흥시키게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일하시도록 해야 돼요. 저도 그럽니다. 주님 이게 오셔서 일하시옵소서. 주님 오셔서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럴 때 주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새 영, 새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고 원하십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 어떠신 분입니까? 창조주십니다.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왕이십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통치자십니다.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심판주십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구원자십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치유하신 분이십니다. 고통 속에 힘드십니까? 십자가 가지고 나가세요. 십자가 나가서 기도하세요. 그래야하면 주님이 기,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치유할 줄 믿습니다. 예수 어떤 분이십니까? 환난 가운데 건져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사랑이 너무나 많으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셔서 항상 주님은 이렇게 팔을 벌리고 계십니다. 팔을 벌리시고 어떤 것이 가져와, 어떤 것이 가져와, 내가 다 수용해 줄게. 어떤 것이 다 가져와, 다 포기해 줄게. 어떤 것이 가져와, 내가 다 소화할 수 있다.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용서가 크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긍휼함이 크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많은 사랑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습니다. 우리 위해서 사랑을 쏟아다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당연히 우리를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고 찬양받기 합당한 분이십니다. 영광받기 합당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볼까요? 시작. 이 아니 여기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뭐라고요? 이 백성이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찬송 부르게 하려 하심이라. 천국에 가잖아요. 천국을 가게 되면 우리는 어떤 일만 해야 되냐? 거기는 예배하고 찬양만 해야 돼요. 할렐루야. 정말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전심으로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 그 예배를 받으시고 은혜를 베풀 줄 믿습니다. 기적을 베풀 줄 믿습니다. 주님을 기대하십니까? 기대한 자에게 주님 함께 계십니다. 아멘. 시편 백일 편에서 이렇게 우리가 오 절 볼까요? 시작. 온 땅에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갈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의 지으신 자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문에 들어가며 찬송으로 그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대저 여호와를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함이 대대 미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즐거이 아버지 앞에 나가서 감사하러 나가서 아버지를 노래하고 아버지께 노래하고 우리가 찬양해야 할 줄 믿습니다. 당연한 것이 우리는 그 당연한 것이에요. 우리 당연한 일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억지로 그냥 앉아서 당연한 일을 그치면 안 됩니다. 당연한 일을 우리가 감사로 해야 할 줄 믿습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가 우리를 지으신 자죠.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저도 예수님의 양이고 여러분 또 예수님의 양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양들을 향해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또 예수님의 양이니까 우리를 돌봐주신 자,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책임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돌볼 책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돌보신 거예요. 날마다 우리를 감싸주시고 우리를 지켜보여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사장에도 보면 감사함으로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고 그에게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의 그 보좌는요, 하나님의 궁전은요, 어떻게 들어가느냐? 예수 피를 의지해서 감사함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에요. 감사함으로만 하나님께 영광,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감사가 사탄을 물리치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기뻐할 줄 믿습니다. 어떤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믿음을 가지고 감사해야 되겠죠. 어떤 사람 콕콕 찔러. 어떤 사람 막 미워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감사를 해야 돼요? 준비가 됐습니까? 네네? 준비됐습니까? 감사해야 돼요. 그러면 주님이 기뻐 받으시고 사탄이 아이고 무섭다, 아이고 접근할 수 없네, 그냥 그냥 삼천보로 도망가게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불평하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하나님도 막 하나님도 그냥 괴롭고 사탄이 좋아하는 거예요. 아이고 이때다, 그냥 이때다 하고 그냥 막, 막 귀신들을 막 여러 명 끌고 우리 속에 돌아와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에요. 내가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이때다 하고 이 사탄이가 귀신들을 여러 명 가지고 데려가서 우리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어 죽겠는 거예요. 괴로워 죽겠는 거예요. 빨리 죄를 하나님 앞에 나가서 고백하고 회개하고 용서받으면 이 마귀는, 불법 마귀는 이제는 불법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거를 불법 마귀를 쫓아내야 돼요. 예수님을 쫓아내야 돼요. 그러나 내가 죄를 질 때는 합법을 가지고 이 마귀는 내 속에 들어와서 점령하게 되는 것이에요. 나를 괴롭히게 되는 것이 합법적으로.
그 가지고 이 가지고 마귀는요, 내가 죄를 짓잖아요. 하나님께 나, 갑니다. 가서 이놈이 참소를 합니다. 누가 누가 죄를 졌다 합니다. 누가 누가 죄를 졌다 합니다. 그 참소를 해가지고 이놈이 합법적으로 내, 내 안에 들어가지고 일을 해요. 맘 놓고 일을 해요. 무슨 말 아시나요? 우리가 우리나라 법이 있잖아요. 죄를 짓게 되면 법에 걸리죠. 그럼 합법적으로 경찰이 우리를 단속하고 유치장을 끌고 가고 교도소를 끌고 가고 그러잖아요. 합법적으로 끌고 가잖아요. 경범죄로 우리가 처리할 수도 있고 그 손에서 그럴 수 있잖아요. 어떤 건 안 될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모든 건 누구 손에 있어요? 경찰 손에 있잖아요. 국가의 법관 손에 있잖아요. 그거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그러면 마귀를 합법화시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야 되겠죠. 회개하고 우리가 죄사함 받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자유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 우리 속에 새 일을 행하기 원하십니다. 놀란 일을 행하기 원하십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자아를 십자가에서 못을 박아야 됩니다. 장사 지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이 새 일을 행할 것입니다. 놀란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복음이거든요. 이것이 우리 살 길이거든요. 할렐루야. 그러면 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런 역사가.